음. 탑3 머스타드, 버터 프레첼, 허브. 허브, 머스타드, 버터 프레첼. 첼, 허브, 머스타드, 버터 프레첼, 허브, 머스타드, 버터 프레첼. 폭발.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게, 있는 단서가 그, 폭발, 폭발을 했다는 거고, 하고, 폭발 소리하고, 그, 어두, 어두운 천 조각? 어두운 천 조각이고, 하고, 그, 그리고 등잔 밑이 어둡다. 힌트가 이거 제대로 된 거 맞나? <laughs> 등잔 밑이 어둡다면은 반전, 반전으로 예술이랑 제일 관련이, 반전으로 그, 뭐냐. 하- 어두운 천조각 중에서 예술이랑 제일 관련이 깊은 버터 프레첼이나 머스타드 중에 하나?
정원 한쪽. 일단 허브, 버터 프레첼, 머스터드는 창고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창고 위치 알고 있고 어두운 천 조각도 셋한테 다 해당되고. 그런데 네, 이 셋 중에서는 그 누구도 폭발에 해당되는 쿠키는 없는데. 네. 아니, 폭죽맛 쿠키는 왜 폭발한다는 단서가 나와놓고 무죄인데 <laughs> 진짜. 일단 볼 수 있는 건 다 봅시다. 머스터드 됐고, 그 다음에는 어디. 추리하는데 스토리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등잔 밑이 어둡다.
손질하기 위한 도구가 많이 있다는 거 아는 건 허브맛 쿠키뿐이고, 버터 프레첼은 안쪽에 있지 않을까. 이랑 머스터드도 창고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있는데 버터 프레첼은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머스터드는 알고 있고, 허브는 도구 손질, 아니 정원 손질을 하기 위한 도구가 많이 있다는 거 알고, 뭐 버블검은 폭발이랑 관련, 폭죽맛 다음으로 폭발이랑 제일 관련이 깊지만 검은 천 조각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요. 심지어 저 버블검 대포를 메고 있는 저 어깨띠도 만들었으면 천으로는 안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다른 걸로 만들었겠죠. 그리고 허브맛 쿠키는 정원에 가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고 하는데 도구 손질, 아니, 왜 자꾸 도구 손질이라고 하는 거야. 정원 손질을 하기 위한 도구가 많이 많이 있다는 걸 알고, 버터 프레첼은 안쪽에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 보니까 창고 위치를 몰라요. 근데 머스타드는 알고 있고 그 가로질러 가기 좋은 곳이라고 덧붙이기까지 해요. 그리고 허브는 가면 마음이 참 편안해진다고 하고 창고 안에 도구가 있다는 거 많이 알고. 그럼 허브맛 쿠키가 조금 유력하긴 할 텐데, 사실 이 top3 중에서 제일 예술이랑 관련 없는 게 허브거든요. 난 그림에 대해서는 몰라. 첨부 쿠폰을 왜 치는 거야? 그림에 집중할 시간 부족하다. 부족하다. 아, 뭐하지? 누구 하지? 누구 하지?